안녕하세요. 무비스타 소셜클럽 이승국
강승현입니다. 지난 이월 십일 이후에 정말 녹화를 하러 온 이 순간까지 마치 정말 깨지 않는 꿈을 꾸고 있는 기분이에요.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우리 영화 기생충이 무려 네 개 부문 수상이라는 쾌거를 이뤘잖아요.
Parasite! Wow! 이 기생충의 수상 소식에 들뜬 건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국가를 뛰어넘어서 다양성을 강조한 아카데미의 선택에 전 세계 영화 팬들이 지지와 찬사를 보내고 있잖아요. 기생충의 아카데미 수상, 그야말로 시의적절했습니다.
네, 이 열기가 케이팝을 이을 K-무비 열풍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과 기대가 높은데요. 이미 우리 극장가는 글로벌 경쟁력으로 중무장한 영화들이 아주 가득하죠.
먼저 정우성, 전도연, 배성우 등 화려한 캐스팅으로 주목받았던 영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 지난 이일 막을 내린 로테르담 국제영화제에서 심사위원상을 수상하면서 글로벌 검증을 마쳤고요. 개봉을 앞두고 있는 사냥의 시간 역시
마지막으로 큰 건 하나 할까?
새 삶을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방초만 푸르러.
임자 옆에는 내가 있잖아. 임자 하고 싶은 대로 해.
각하는 이인자 살려두질 않아. 대항은 안 하니까. 각하, 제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각하가 국가야. 국가 지키는 게 내 일이야.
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아, 안 돼! 아.
아, 잠깐 왜 이렇게 지금 이 명연기를 보고 웃음이 나와요? 아, 나 진짜 이분, 나 이분들하고 방송 못하겠다. 진짜.
아니 정말 특별 출연으로 이병헌 배우 오신 줄 알았어요.
정말 나한테는 승현 씨밖에 없어요.
아, 정말 아, 소름 끼치게 똑같았어요.
승현, 그럼 내가 한마디 더 해야 되잖아요. 승현 씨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승현 씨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이거 하지 말랬지!
아, 아니 근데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특별히 이 김규평 대신 승국평이 되신 건가요?
그러면요. 녹화일 기준 사백육십만 관객 동원됐고요. 현재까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최고 흥행인 영화예요. 남산의 부장들이 올레티비를 찾아왔습니다. 환영합니다.
그 배신자 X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
조용히 해결하겠습니다.
국내 극장가를 씹어먹은 건 기본이었고요. 몰랐는데 미국 개봉을 했더라고요. 그 외에도 해외 판매가 굉장히 줄줄이 이어지면서 실제로 해외에서 반응도 좋고 미국에서 상영관도 늘려가고 있다고 그래요.
김 부장도 내가 그만두길 바라나.
제가 각하 옆을 지키겠습니다.
기생충이 아카데미 네 개 부문 석권한 것에 이어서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새로운 기대작으로 떠오르고 있는 분위기가 좀 있죠.
이 남산의 부장들은 일명 남산의 인싸, 이 남산의 내부자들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남산은 어떤 곳이고 또 부장님들은 뭐 하는 분들인지 먼저 저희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먼저 이 영화는 동명의 논픽션 베스트셀러 남산의 부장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 영화예요. 박정희 군사정권과 함께 설립됐던 대한민국 최초의 첩보기관. 하지만 독재 권력의 중심에 있었던 초법적 집단이죠. 중앙정보부에 대해서 김충식 기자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 년 이 개월 동안 동아일보에 연재했던 정말 방대한 분량의 취재기인데요.
케이씨아이에이 남산의 부장들을 제외하고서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직무유기다. 한 시대의 일개 기자로서 이거는 하나의 사명감을 가지고 내가 한번 써보겠다.
남산의 부장들은 천구백칠십구 년도 암살 사건이 벌어지기 전 그 사십 일을 긴박하게 다룬 이야기입니다. 왜 그 사람은 대통령을 향해 총성을 날릴 수밖에 없었을까? 그게 이 영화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있는 그대로를 극화한 건 아니고요. 오프닝부터 픽션이다 라고 굉장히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잖아요. 글을 통해서. 그래서 상상이 허락하는 범주 안에서 새로운 이야기로 재탄생을 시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실화가 아닌 픽션 영화로 재탄생되면서 이인자가 일인자에게 총을 겨눈 역사적 배경이나 상황보다는 그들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어, 그런 인물들의 심리와 내면이 더 강조가 됐죠.
각하, 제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는 문제의 이 총격 장면보다 오히려 배우들이 뿜어내는 그 미묘한 감정, 그 표정 연기들이 정말 열 액션보다 더 스릴 넘치고 아주 쫄깃쫄깃했죠.
맞아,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시대나 사건이 아니라 인물이 주인공이죠. 정점에 서 있는 한 사람, 그리고 이인자가 되기를 꿈꾸면서 그에게 각자의 방식으로 충성하는 사람들이 등장하죠. 그 중에서도 지금 이인자로 살고 있는 김규평을 중심으로 이 주변 인물들의 심리와 감정의 변화에 집중하는데요. 혁명 동지이자 친구였던 전 중앙정보부 부장 박용각은 박통희에게 팽당하자마자 미국으로 도피해서 국가를 상대로
세상은 우리가 이인자인 줄 알지만
다 토해내.
협박을 하고 있고요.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썩은 권력의 끝에 있는 바로 President 박!
경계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했던 후배 경호실장 곽 실장도 등장하잖아요. 굉장히 무시할 만한 캐릭터였는데 어느 순간 이인자 자리를 위협하면서 깐족대기까지 시작해요.
각하, 김 부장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리고 박통 같은 경우에는 김 부장 본인이 십팔 년을 충성하면서 모셔온 사람인데 조금씩 자기랑 가는 방향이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기 시작하고 은근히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무안주기도 하고 다른 사람과의 친분을 일부러 자기 앞에서 보여주기까지 해요. 심리가 변할 수밖에 없겠죠. 위태롭게 내몰릴 대로 내몰린 김규평의 감정을 따라가면서 이 과정 속에 수컷들의 욕망과 권력, 그리고 배신과 음모까지 느와르적인 분위기에서 시작해서 스릴러 같은 영화까지 변주해가면서 영화가 여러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누가 먼저 칼을 빼느냐, 누가 먼저 한강 다리를 건너느냐, 누가 먼저 깃발을 꽂느냐.
아주 꿈을 야무지게 꾸고 있구만.
박 부장한테는 꿈이지만 김 부장님한테는 꿈이 아닐 텐데요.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이 영화가 그런 점들을 설명하려 하기보다 그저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 점이 또 특별한 것 같아요.
맞아요. 사건의 전개는 모두가 알고 있지만 왜 그런 일을 했는지 정확하게 정답을 알려주진 않습니다. 영화가 그런 면에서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은데 중간에 박 전 부장의 회고록이 출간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게 대표적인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박 부장이 쓰고 있는 회고록부터 가져오겠습니다.
그 안 주면 어떡할 거야?
가져오겠습니다.
이 장면을 잘 보시면 분명히 사람들이 등장해서 이렇게 주고받는 게 있는데 이게 누가 왜 어떤 목적으로 이 행위를 하고 있는지는 정답이 끝까지 나오지 않아요. 정확한 상황 설명이 아예 없습니다.
내가 미쳤어! 왜 내가 내 무덤을 파?
이 영화에서 우리가 보는 어떤 인물들, 뭐 곽 실장, 김 부장의 설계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삼의 인물의 설계일 수도 있죠.
김 부장이 설마 나 엿먹이려고?
김 부장이 왜 또라이 짓을 해?
자세하게 설명되지 않는 인물들의 정확한 행동 동기, 보는 사람에 따라서 어떻게 해석될 수 있는지 나만의 해석을 하는 재미가 있는 영화라는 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영화가 보여주는 그 방식이 마치 영화 속 박통의 그 유명 대사와 좀 닮은 것 같은데 그 대사가 있죠. 임자가 하고 싶은 거 해.
임자 옆에는 내가 있잖아. 임자 하고 싶은 대로 해.
이거, 이거 나올 때마다 너무 소름 끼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똑같은 대사인데 쌓이지 않아요?
어, 뭐 해?
임자 하고 싶은 대로 해. 임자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막 이리저리 알아서 하게끔 막 만들어 놓고 정작 나중에 본인은 막 빠져버리고 알고 보면 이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런데 이 영화도 우리 스스로 보고 또 판단하게끔 하는 거군요.
그렇죠. 일부러 그런 여백들을 많이 넣어놨더라고요.
음.
협박을 하고 싶으면 내가 혹 갈 만한 걸 가지고 와서 흔들어야지. 김 부장 요즘 왜 그래?
또 배우들의 연기도 그만큼 곱씹어 볼 필요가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배우들의 연기가 보통 그런 말 하잖아요. 이 영화의 연기 구멍은 누구였다. 이런 표현들이 좀 있는데 이 영화는 구멍을 찾으려고 봐도 없어요.
어, 그쵸.
정말 하나같이 단역 분들까지 연기를 다 잘하더라고요.
맞아요.
놀랄 정도로 연기가 대단했는데 그 중에서도
네. 아, 그니깐요. 지금 승국 씨가 완벽하게 변신에 성공한 이병헌 배우.
네. 그러면요. 이병헌 배우가 연기한 김규평의 심리 묘사 정말 엄청났었어요. 남몰래 비밀 작전을 지시하고 대통령과 그 씬 아시죠? 그 공연장에서 공연을 같이 관람하면서 시시각각 여러 소식이 들리는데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 그 심리 묘사 정말 명장면 중에 명장면이었던 것 같고요.
아우, 그 심리.
진짜 영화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도 그 생각 하실 것 같은데 저는 보면서 굉장히 놀랬던 게 이 김규평이란 캐릭터가 사실 잘 보면 표정이 많이 없어요. 거의 무표정하게 자기 머리를 굴리는 것만 보여지는데 관객은 그 무표정한 표정 안에서도 김규평이라는 인물 안에 얼마나 내적 동요가 있는지가 느껴져요.
맞아요.
이 폭풍이 눈으로 보이더라고요. 심지어 어느 씬에서는 완전히 어두운 방에서 조명 하나 받으면서 클로즈업한 얼굴을 보여주는데 이때도 근육 몇 개 안 움직이는데 그 안에 내면이 느껴집니다. 이런 절제 연기도 있고요. 또 다른 장면에서는 완전히 감정을 폭발시키는 연기도 하는데 여기도 <laughs> 정말 어, 이런 연기도 되는구나 했던 게 중간에 곽 실장과 크게 한번 싸우는 장면 있잖아요.
김 부장이야말로 자기가 할 일을 정확히 몰라? 그거 써 있잖아, 대문 앞에. 음지에서 양지로 어쩐다.
예고편에도 나왔던 그 장면인데 여긴 네 자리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뭐 이런.
그냥 자기 자신을 우선 입장 축축하고 꼼꼼한 데서 묵묵히 일해.
야, 벌레. 너 여기서 왜 사람 흉내내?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는 네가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 이
아, 근데 이게 진짜로 이렇게 꾹꾹 누르다가 막상 폭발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이 폭발하는 장면이 영화의 가장 블랙 코미디적인 장면이에요.
그쵸, 그쵸. 음.
이 장면을 보고 웃었다는 분도 꽤 있거든요.
꽉 거기 너
어, 맞아요.
예.
내가 어느 청와대 뒷마당에다
영화관에서 봤는데 그때 약간 이렇게 웃음소리 좀 터졌어요.
<laughs> 예. 둘이 막 하는데 대통령 경호실장이랑 중정부장이 싸우는데 둘이 막 그냥 그
맞아요. 너무 찌질해! <laughs>
눈도 못 마주치는 쫄병.
어디서 기장이야! 이 벌레 같은.
정말 이 변화무쌍한데 그 안에서 느껴지는 그런 이상한 찌질함까지 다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이거 쿠데타야, 쿠데타! 어디서 잡으면 총을 들이밀어! 어?
사실 감독님이 말한 캐스팅의 첫 번째 기준은 이 실존 인물과의 싱크로율이 아닌 그 감정을 연기할 수 있는 탁월한 연기력이었대요.
음.
하지만 단 하나의 예외가 있었으니 바로 박통 역할이 정말 이거는 싱크로율도 어느 순간 박통이 막
그 배신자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어떻게 할 겁니까?
맞아요.
보여. 특히 막 뒷모습 막 이렇게
낡고 찢긴 피 묻은
오!
보면은
맞아요.
깃발이 되어 살리.
그거랑 행동 거지와 몸짓
어, 맞아요.
박수는 그 새끼는 뭐
제스처 이런 연기가
진짜 고민하셨던 것 같아요,
날 죽이기만 하면 돼.
네.
이성민 배우께서.
정보부장은 대체 뭐하고 있었던 거야?
이 박통을 연기한 이성민 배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노력을 하신 게 잇몸 보형물, 귀 특수 분장, 네, 네.
음. 어, 귀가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일정 부분은 씨지까지 사용해서 싱크로율을 조금 높이는 작업을 했다 그래요.
어. 이희준 배우 역시 이 영화를 위해서 무려 이십오 킬로그램을
도대체가 어, 미국 놈들
북이랑 여당의 관계.
증량했다고 해요.
각하가 국가야.
재능이 많은 배우인데 그럼에도 엄청난 노력형이에요.
몇십 킬로를 쪄가지고 촬영장에 온 걸 보고 정말 대단한 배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이희준 배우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의 경호실장 그리고 박통에게 충성을 바치는 다혈질 캐릭터라는 캐릭터를 덩어리로 인식을 했다 그래요.
어? 북한 김일성이다 안 할 동안에 말이야. 그 나라 전직 정보부장이었어. 이 지경 될 때까지 모르고 있던 놈들 뭘 믿고? 각하들어 당장 강력하게 항의하셔야 돼.
이 덩어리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십오 킬로그램 가까이를 늘렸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단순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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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엔에 보내야 될 사안입니다. 이거.
전 장관,
외형 변화만 눈에 띄는 게 아니고요.
음.
김 부장이랑
이희준 배우 말에 따르면 살이 찌니까 자연스럽게 목소리도 굵어지고요.
유신정권 타도를 외치고
오, 그럴 수 있죠.
어, 목소리도 굵어지고 움직임도 달라지고, 덕분에 이희준 배우 그리고 이 곽 실장이라는 캐릭터가 관객들에게 확실하게 어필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경찰서에 불을 질렀어. 각하, 이것들은 더 이상 시민들이 아닙니다. 폭도들입니다. 야, 우리 저 남산 쳐들어가자. 안 되겠다. 어? 돈가스 맛 좀 한번 보자. 하하하.
그리고 또 인물들의 이 심리에 집중한 것 이상으로 감독이 신경 쓴 부분이 바로 시대의 공기를 제대로 살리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뭐 미술, 의상 하나하나 이 색을 컨트롤하면서 이 칠십 년대 레트로한 분위기를 담았다고 해요. 극중에 박통의 의상은 심지어 아직 살아있는 실제 박정희 대통령
음.
경호실장은 가서 일 봐.
의상팀을 찾아가서 직접 제작을 또 의뢰했다고 하고요. 이 시그니처가 된 이 김규평의 이 이 대 팔 가르마와 포마드 머리 스타일 역시 이 모델이 된 김재규의 특징적인 스타일을 재현해낸 거라고 하네요.
박 부장 원고 무조건 서울로 가져와야 돼.
로케이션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 프랑스 실제 로케이션 가서 찍은 거거든요. 어렵게 어렵게 허가를 받아서 촬영한 곳도 있고, 프랑스에서 우리가 보는 어떤 광장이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 영화에서 최초로 허가를 받은 로케이션 촬영이라 그래요.
저희가 처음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컷을 찍더라도 제대로 찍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실제 우리 한국의 중요한 근대사를 재현한다라고 하니까 프랑스 사람들도 흥미를 갖고서 좀 허가를 줬다 그래요.
유럽에서 진짜 그 장소가 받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이거 정말 대단한 배우들과 대단한 감독님이 찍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음.
지금 소개하고 있는 영화의 이병헌, 이희준 이 두 배우는 모두 이미 이 우민호 감독과 한 차례 호흡을 맞춘 적이 또 있죠.
네.
근데 이번 영화에서 모습이 이 전작들의 캐릭터와는 완전히 또 다르게 나오잖아요. 어, 이참에 한 감독의 영화에서 이 같은 배우가 어떻게 다른 모습을 연기하는지 비교해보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명 우민호의 욕망 삼 부작 제가 쫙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망 삼부작.
네.
어우, 이름 좋다, 네.
먼저 권력과 언론의 야합과 암투를 그린 욕망 일 탄, 바로 내부자들이죠. 어, 영화 속에는 권력을 쫓다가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정치 깡패 안상구가 등장을 합니다.
연장 꺼내자마자 바로 저녁에 보세요.
헤어나 의상 스타일이며 정말 김 부장과는 백팔십 도 다른 사람으로 나오셨죠.
할 게 나눠 먹으라 그랬어. 그냥 다 저기 다 쳐 넣으라고 알겠어?
맞아요.
게다가 이 입을 열면 또 진한 사투리까지.
그 형님하고 나하고는 그 시기에 그냥.
그리고 또 시그니처 이 모션이 있어요. 네, 정말 이거는 비교할 것도 없이 그냥 다른 사람인데 김규평이 감정의 폭이 좀 작다, 표정 변화가 없다 이런 얘기들도 하셨는데 일단 안상구를 한번 먼저 보시면은 이 감정의 깊이가 확 다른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형수하고 애기들은 아직 미국에 있고?
하긴 기왕 시작했으면 별은 달고 나와야지. 족보도 없이 검사장까지 올라온 검사가 또 있었나?
네, 그리고 비뚤어진 방식으로 대박을 꿈꾸던 한 남자의 인생을 담은 욕망 이 탄, 마약왕. 이 영화에는 송강호가 연기한 이두삼의 밀수동업자 최진필이 등장을 하는데요.
생각 없으면 연애타만 건너간다고. 그런데 그
바로 이십오 킬로그램를 찌우기 전 날렵하고 날카로운 얼굴의 이희준 배우가 등장을 합니다.
제부장이 한참 선배지. 근데 네 바닥에 개성주 새끼가 요래 찌그러지고.
어, 영화를 보면서 대선배 송강호에게도 밀리지 않는 기 같은 게
내 말 뜻을 알게 될 기다. 첩봉이 이
맞아요.
느껴지잖아요.
새끼거든.
네, 우민호 감독이 여기에 반해서 이희준 배우를 이 곽 실장 역할로 점찍어뒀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이두삼의 아내로 등장하는 김소진 배우, 또
앞만 봐도 콩밥이 입에 맞는 것 같은데요.
감시 부탁드립니다.
박통, 이성민 배우까지 욕망 삼 탄 남산의 부장들의 주역들이 대거 등장하니까요.
그건 국어 시간에 배우는 거 아이가? 지 분수를 알자.
우민호 감독의 욕망 삼 부작 안에서 배우들의 어떤 변신들을 또 선보이시는지 비교하면서 한번 즐겨보세요.
니하고 내하고 조선가하고 영장 떨어진다 이 자식아. 그 서울서 온 검사 우리 잡겠다고 난리다 이 자식아.
오, 그런 비교 포인트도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확실히 정말 다른 캐릭터들이었잖아요. 저는 배우들이 아닌 배우들이 연기한 캐릭터를 보면서 떠오르는 영화들이 좀 있었어요.
음.
바로 중앙정보부 사람들이 나왔던 영화들인데, 욕망 삼부작 일 탄 말씀하신 내부자들이란 영화에서 이강희 고문을 연기했던 백윤식 배우가 출연했던 영화예요. 그때 그 사람들이라는 작품에서 백윤식 배우가 중정부장을 연기한 적이 있었어요.
오.
인생도 세상도 다 변해. 오늘 변한다.
여러분, 영화를 좀 대국적으로 즐기셔야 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길 바라십니까? 브이씨알 보시죠!
천구백육십일 년 설립된 정보수사기관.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엄청난 권력의 상징이 된 중앙정보부, 일명 중정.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시대의 아픔과 공포를 그려낸 영화들이 상당한 바. 먼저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그날의 사건을 풍자한 블랙 코미디 그때 그 사람들. 시종일관 과장되고 가벼운 분위기로 시대의 모순을 비꼰 풍자극의 진수를 선보이는데, 조용한 카리스마의 배우 백윤식이 통치자의 폭정으로 과민성 대장염을 호소하는 중정부장 김부장 역을 맡았다.
오늘 되는 일이 없구나.
특유의 기복 없는 표정으로 소화하는 코믹 설정이 압권이다.
달래서 좋게 살살 얘기해요. 애기들인데.
이처럼 무시무시한 중정의 권력과 탄압을 풍자로 승화시킨 또 한편의 영화가 있다. 시대의 아픔을 소시민의 부성을 통해 그려낸 영화 효자동 이발사. 청와대 앞 효자동에서 이발소를 운영하던 성한모가 우연히 통치자의 전속 이발사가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다.
임자도 참 이 일 오래 하는구만.
때론 강압적이지만 왠지 허술한 중정부장 박종만 역은 친숙한 얼굴의 배우 박용수가, 경호실장은 손병호가 맡아 소시민의 삶에 깃든 시대상을 적절하게 풍자했다.
야, 너 육사 몇 개야?
아유 선배님, 청와대에서 왜 기수를 따지십니까?
너도 죽어봐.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현직 중정부장이 대통령을 암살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자 중정은 사라진다. 하지만 제오 공화국 출범 직전 국가안전기획부, 일명 안기부로 탈바꿈하여 남산을 무대로 여전한 위세를 떨쳤는데, 여기 이 영화 천구백팔십칠에는 다소 허술하거나 인간적인 캐릭터로 묘사된 앞선 영화들 속 부장들과는 사뭇 다른, 어쩌면 가장 실제에 가까웠을 시대의 괴물이 등장한다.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억 하고, 응?
집요하고 악랄한 방법으로 민심을 탄압하는 박 처장 역을 소름 끼치도록 리얼하게 연기한 김윤석. 어긋난 애국심을 부르짖으며 폭력을 정당화하는 광기에 가까운 그의 열연은 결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그 시절의 살떨리는 엄혹함을 한층 공감하게 만든다.
내래 너희들 총알바지가 돼갔어.
서로 다른 모습으로 그려진 그때 그 남산의 사람들, 각각의 시대와 장르적 방식으로 묘사된 캐릭터의 묘미를 영화를 통해 직접 비교해 보시라.
아, 올레tv.